영상이 공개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현지 시각 5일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영상에는 노부부 승객이 좌석에 앉아있는 모습이 담겼는데요. 앞좌석에 무릎이 꽉 막힌 상황에서 딸이 다리를 펼 수 있겠냐고 묻자 아버지는 단호하게 불가능하다고 답합니다. 자세를 바꿔보려 해도 남는 공간은 거의 없어 보이는데요. 촬영자는 기본 요금 좌석의 다리 공간이 이 정도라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. 현지 네티즌들은 예상치 못한 비상착륙 시에는 큰일이 날 것 같다. 양계장 닭 한 마리 공간보다 좁아 보인다며 비판했습니다. 하지만 쏟아지는 항의에도 항공사 경영진은 모든 예산대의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는데요. 지난해 9월 문제의 항공사는 보잉 737 항공기 43대의 좌석 간 공간을 줄여 좌석 한 줄을 더 추가했으며 승객들이 다리를 뻗을 수 있는 공간은 크게 줄어들게 됐습니다. 미국 경제자유협회에 따르면 주요 항공사들의 좌석 간격은 1980년대 이후 2에서 5인치가량 줄었습니다. 비용 절감을 이유로 한 좌석 압축이 해마다 심해지면서 항공기 안이 점점 더 불편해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